됐습니까? 아이고 힘들다. 정리해 주십시오. 31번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 가는 직육면체 물체가 액체 속으로 천천히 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고요. 위쪽 단면적 A는 5제곱센티미터였고요. 요만큼 두께 D가 되고 있습니다. 그림 나는 물체가 잠긴 깊이 H와 겉보기 무게 W를 물었는데요. 겉보기 무게는 실제 무게에서 mg 무게에서 F 부력을 뺀 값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엔 0.25 뉴턴이랍니다. 그러다가 0.1 뉴턴이 됐고요. 이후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이 깊이는 1.5cm였습니다. 질문 뭐로? 액체의 밀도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네요. 요 유체의 밀도는 얼마 되겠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자, 문제 확인되겠습니까? 1.5cm 이후에 이 W 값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완전히 잠겼겠죠. 잠긴 깊이가 1.5cm 되니까 다 완전히 다 잠겼고, 그 다음부터 부력의 크기는 바뀔 거 없잖아요. mg 바뀔 거 없고 완전히 다 잠겼으니까 부력은 이 물체의 부피만큼 될 테니까요. 이해됐어요? 결국엔 부력의 크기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하네요. 원래 무게가 0.25고 나중에 잠겼을 때 0.1이니까 F 부력의 크기는 0.15 뉴턴이 부력의 크기가 될 것이겠습니다. 확인됐습니까? 그리고 요 두께는 1.5cm였습니다. 되겠나요? 됐습니까?
부력을 나타내는 공식 써봅시다. Rho, 예, 이유는 이 유체의 밀도를 구하려고 합니다. 근데 유체의 밀도의 단위가 뭡니까 하면 단위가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로 나오고 있어요. 여기나 G 이거는 10m per second 제곱이고요. 잠긴 부피는 어차피 면적 5 곱하기 1.5, 5 곱하기 1.5 세제곱 센티미터가 잠긴 부피입니다. 되겠나요? 여기까지 정리해 주십시오. 자, 계산 다시 합시다. 0.15 뉴턴, 뉴턴을 좀 풀면 킬로그램 미터 per second 제곱입니다. 유체의 밀도가 나와야 되죠. 단위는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가 나왔고요. 중가속도는 10 미터 per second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잠긴 부피는 5 곱하기 1.5에 세제곱 센티미터 나온대요. 10의 6승 세제곱 센티미터면 1 세제곱미터가 나오죠. 됐습니까? 그래서 킬로그램 미터 per second 제곱으로 맞아떨어지겠고 세제곱 센티 지우고 세제곱미터 지워지면 남은 것 산수 계산 될 수 있겠습니다. 요거 빼고 다 넘길게요. 로 빼고 다 넘기면 여기 0.15 있고요. 10은 분모로 내려가고 5 곱하기 1.5 내려가고 10의 6승은 이렇게 올리면 되죠. 1.5, 0.15면 10이죠. 됩니까? 그러면 5분의 1에 10, 10 하면 10의 4승. 그러면 2 곱하기 10의 3승. 예, 밑 단위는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입니다. 단위 환산이 영 귀찮은 부분들이 좀 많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유체 얘기하면서 공식이라고 할 게 뭐 몇 가지 좀 나왔네요. 유체 압력 P는 어떻게 나타내더라? Rho G H. 나중에 지구과학 2에 보면 수압 경도력 또는 기압 경도력 이런 이름으로 하면서 요 공기 기둥의 높이 H 또는 물 기둥의 높이 H 뭐 이런 걸로 해서 소개를 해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내내 관통하고 있는 거 부력의 크기가 되겠죠? 힘 F 부력의 크기는 rho G V인데 이 rho는 유체의 밀도가 되어야 되겠고 V는 잠긴 부피, 유체의 잠긴 부피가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파스칼의 원리 적어졌냐? 면적 A1에 F1, A2에 F2가 뭐하대? 같대 하는 뭐 이런 세 가지 공식 갖고 지지고 풀어야 되겠습니다. 저 말하지만 내가 백만 천장 풀어주는 거 큰 의미 없어요. 여러분들이 풀어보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시간 5분만 숨 좀 돌렸다가 이제 여러분들 문제 풀라고 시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수업 마지막 후반부에 weekly 칠 텐데요. 뭐 별거 없어요. Weekly는 물리 한 문제, 지학 다섯 문제입니다. 물리 한 문제는 25점이고요. 지학 한 문제씩은 5점짜리입니다. 지학부터 먼저 치십시오. 물리 치다가 시간 조절 못해서 지구학 하나도 못 푸는 그런 짓 없도록.
지하 어려워요.
알겠어?
기억이 안 나요.
잠시만요.